네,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저희 그 리즈코코 Young Generation 한방 화장품 중에 한 아이템이고요. 저희들 이 제품은 현재 해외에서도 상당히 인기가 좋고, 가장 큰 특징은 저희 이 샴푸 안에 들어가 있는 저희들 특허 성분, 그리고 천연 한방 재료가 저희들 그 추출물 노하우를 통해서 저희들 특히 우리 두피 가려움증, 또 우리 두피에서 발생하는 여러 가지 어떤 그 부작용 이런 것들을 말끔히 제거해주고 있고요. 저희들 지금 이 제품은 현재 해외 바이어들 쪽에서도 항상 그 재구매 문의가 들어오는 제품이고요. 한 3일에서 일주일 정도 사용을 하게 되면 다른 제품과 차별화된 느낌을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것도 같이 한번 찍어 보시죠.